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온 우리를 오늘도 만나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 사모하는 나온 모든 심령들마다 하나님 은혜로 덮어 주옵소서. 말씀 앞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듣는 말씀이 생각에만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걸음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고 은혜로 살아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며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병자가 대답하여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clears throat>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오시는 말씀인 것이죠. 오늘의 본문의 배경은 이제 베데스다라는 연못가에서 못가에서 일어난 일이죠. 이것은 멀리서 보면 희망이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소문이 그 사람들, 병든 자들을 모았고 거기서는 나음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가까이 들어가다 보면 그곳이 결코 희망과 밝은 장소가 아님을 우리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못가에는 늘 누워있는 아픈 사람들이 있었고 서로를 바라보면서 저 사람들보다 내가 먼저 저곳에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가득 차 있던 자리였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이 흘러갈 뿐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 그 삶, 그것이 반복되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경은 그곳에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혈기 많은 사람이 허다하게 많이 누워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 자리가 잠깐의 고통을 머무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오랫동안 아픔이 쌓여있는 아픔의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몸보다 마음이 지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계속되는 반복되는 그 현실 앞에서 이제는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죠. 우리는 여전히 그 자리에 희망을 가지고 어떤 것을 기다리고 있지만 마음은 이미 멀리 떠나 있는 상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장면도 바로 그런 긴 시간을 보낸 한 병자와 예수님과의 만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사람은 오랜 기다림과 쉽게 바뀌지 않는 그런 현실과 그리고 설명되지 않는 자신의 이런 문제들 앞에서 고민하고 어쩌면 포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일지 모릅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과 같이 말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흘러가는 이 하루, 반복되어지는 것처럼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엔 오랜 기다림과 말로 포기, 표현하지 못할 포기한 그 마음들이 쌓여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포기와 기다림 가운데 쌓여있는 우리의 삶에, 그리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은혜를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주시는 이 하나님의 찾아옴, 예수님께서 병자를 찾아오시는 그 은혜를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것을 누리고 나아가 더욱이 회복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볼 첫 번째는 예수님은 가장 오래 머물러 있던 자를 먼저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거기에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라고 말입니다. 이 삼십팔 년이라는 시간은 단순히 병을 앓았다, 이 사람이 이만큼 아팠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또한 보여주는 대목이 됩니다. 그가 실망했다가 또한 기대도 했다가 이러한 여러 가지 반복되는 그 마음들이 쌓여있는 시간이 서른여덟 해가 되었다라는 이 의미 안에 들어가 있죠. 그도 처음 그곳에 왔을 때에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이 움직이면 들어가 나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왔던 것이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기다렸을 것이고, 그러나 한 번, 두 번, 몇 해가 지나고 나니 그의 기대는 점차 줄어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런 마음이 든 것이죠. 나는 안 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 사람은 예수님 앞에 두고도 예수님께 이렇게 먼저 도움을 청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말도 없고 믿음으로 지금까지 버텼다라는 말도 없습니다. 그냥 그저 오랜 기간 동안 누워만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베데스다 못가에 있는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 성경에는 많은 병자들이 누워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아직 젊은 사람도 있을, 있었을 것이고 병이 얼마 되지 않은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쉽게 더 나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사람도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오늘 가장 오래 가장 깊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던 한 사람을 찾아가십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가장 오래되고 그 포기함에 익숙해 있던 그 한 사람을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흔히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직 믿음이 남아있을 때 주님을 만나야 하고, 아직 내 힘으로 뭔가 열심히 구할 수 있을 때 주님을 찾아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전혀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기대조차 희미해진 그 사람에게, 기도할 힘조차 없는 그 자리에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남은 세월을 보내려고 했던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찾아가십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알지, 알아보지도 못했고 누가 자신 앞에 서 있는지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 사람의 기다림의 시간을 알고 계셨고 아픔을 이미 보고 계셨고 한 해 한 해 지나갔던 그 세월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예수님이 만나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붙들기 전에 우리를 먼저 찾아와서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삶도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와 같이 삶에 포기하거나 체념하며 그냥 믿음의 생활을 의미 없이 걸어가고 있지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조차도 이미 예수님은 우리를 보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장 오래 누워있던 자리에서, 가장 깊이 포기했던 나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은 우리를 그냥 지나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시죠. 그러므로 지금의 내 모습이 조금은 늦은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내 이런 상태가 너무 오래인 것처럼 해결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은 그저 여전히 우리를 향해 걸어오시는 하나님의 걸음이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포기한 자리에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 붙잡고 오늘도 찾아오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이제 그를 회복시키시죠. 그런데 예수님은 상태를 물어보지 않고 먼저 마음을 회복시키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병자 앞에 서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이 질문은 얼핏 들으면 너무 당연한 것처럼 들리는 질문입니다. 병자에게 낫고 싶으냐라고 물어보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질문은 이 병의 상태를 물어보는 질문이 아닙니다. 몸의 가능성, 나을 수 있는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질문은 이 사람의 마음에 아직 여전히 회복을 기대하고 있는지, 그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를 물어보는 질문인 것이죠. 삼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 사람은 수고 없이, 수없이도 이제 낫고 싶었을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물이 동할 때 나를 넣어줄 그것을 기대하며 지금까지 버텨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낫고 싶다라는 그 마음 대신에 어차피 안 된다라는 생각이 더 그의 삶을 에워쌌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픈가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너의 병이 오래되었는가를 짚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낫고자 하는지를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것입니다. 이 질문에는 단순한 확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잠들어 있던 그 병자의 마음을 깨우는 질문인 것입니다. 근데 병자가 대답합니다. 근데 그의 마음 상태로 그대로 네, 낫고, 낫고 싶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얘기하죠. 칠 절의 말씀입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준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대답에는 믿음의 고백보다 오래된 체념이 그 속에 담겨있는 고백입니다. 소망의 말보다 변명의 말처럼 들리는 설명이 담겨있는 의미이죠. 이 사람은 자신이 왜 낫지 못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도와줄 사람이 없었고 늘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 버렸고 오랜 시간 그 모든 것을 반복해오며 자신의 마음은 이미 무너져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지 않으십니까? 주님 앞에 서서 기도도 하고 기도한다고 나아가지만 진심된 마음보다 이런저런 상황을 설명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보다 현실의 이유를 먼저 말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람의 말을 대답을 끊지 않으십니다. 그 사람에게 실망했다라고 표현하지 않으시고 책망하지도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이 아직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라는 사실을, 아직도 그 못가를 떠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아직도 질문에 대한 이 반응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병자의 모든 상태를 알고 그를 만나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단번에 바꿔버리는 것이 아니라 즉시 말씀만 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완전히 준비되었을 때만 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믿음의 언어가 정리된 다음에, 지난 믿음의 고민들이 사라진 다음에 역사하시는 분도 아니시죠. 예수님은 그의 믿음과 체념이 섞여 있는 그 자리에서, 소망과 포기가 동시에 있는 그 자리에서도 말씀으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앞에서는 우리도 이 병자와 같이 기도가, 기도의, 나의 기도가 고백보다 설명이 많았을 수 있고 믿음의 모습보다 체념인 상태일 수도 있지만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고 찾아오시는 분이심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그 말씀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 질문 앞에 서서 포기 대신에 주님을 바라보시는, 한 걸음 더 믿음으로 내디뎌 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오셔서 그의 무너지고 포기한 삶을 회복시키시는 모습을 우리는 짧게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일어나 자리를 들고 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그는 어떠한 의심 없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포기하고 싶고 절망하고 싶고 모든 것을 놓고 싶은 그 순간에 주님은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고 친히 찾아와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병자가 그 모든 사항을 자신이 이해했기 때문이 아니라, 모든 의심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그 회복을 경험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 역시도 아직 해결되어지지 않는 오랜 시간의 문제들이 있고 아직 주님 앞에 더 나아가기 어렵게 만드는 문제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포기했던 자리, 익숙해졌던 그 자리에 다시 한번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더욱이 믿음으로 그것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